결국 신가동 재개발 조합에는 날벼락이 떨어진 거죠. 안녕하십니까, 일번지 부동산티비 오동훈입니다. 광주 재개발 정비사업 중 최대의 관심사인 신가동 재개발에 최근 시공사로부터 보내온 공문에 충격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신가동 재개발은 지난 오월 관리처분 변경총회 후 시공사는 철수해버렸고 조합은 디엘이엔씨 본사 앞에서 시위를 강행하였습니다. 사실상 대화가 단절되었는데요. 지금까지의 조합의 행보를 믿고 따라간 조합원 입장에서는 이번 공문은 날벼락과 같았는데요. 이 같은 상황은 지난해 십이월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공사비를 평당 칠백육만 원으로 조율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시공사와 조합은 우호적인 상황이었지만 십이월부터서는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이십팔 년 십이월 이십팔일 조합에서는 공사 도급계약에 대한 세부 내역서를 보내달라고 하였고 연내 착공을 못한 것에 대한 책임을 물었습니다. 이십사 년 일월 사일 시공사에서는 합의된 공사비는 합리적인 공사비이며 착공을 위한 사전 준비가 마무리되면 즉각 착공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관리처분 변경총회를 통해 도급 변경 계약과 관리처분 변경안 수립에 대한 결의가 있어야 안정적인 사업 추진이 가능하니 조합이 서둘러 추진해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일월 이십팔일 비대위 측이 주최한 조합장 해지총회가 열렸고 이월 십칠일 조합이 주최한 시공사 해지총회가 열렸지만 무산되거나 취소하였습니다. 조합 내외적으로 관리처분 변경총회를 앞두고 뒤숭숭한 상황은 일단락되었고 삼월 십구일 시공사는 관리처분 변경안에 대한 사업단의 의견을 보내게 됩니다. 올해 청약을 실시한 단지들이 모두 이 순위까지 청약 미달되어 상당한 미분양 물량이 적체되어 있고 예정된 대형 단지들로 인해 분양시장이 어려움이 가중될 것으로 예상되니 일반 분양가는 평당 이천백팔십육만 원이 적정하고 조합원 분양가는 상황에 맞춰 상향해 관리처분 변경안을 준비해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삼월 이십구일 적정한 일반 분양가와 조합원 분양가를 통한 관리처분 변경안을 준비해달라고 두 번째 최고했고 사월 일일 조합은 사월 분양을 앞두고 있는 중앙공원 롯데캐슬 시그니처와 우남 삼 단지 재건축이 분양될 예정인데 시공사에서 제시한 적정 분양가인 이천백팔십육만 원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다는 내용을 되풀이했습니다. 사월 십이일 시공사는 관리처분 변경안을 재수립해달라고 세 번째 최고장을 보냅니다. 이번 최고장에서는 보다 구체적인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조합이 주장하는 대로 분양가를 뽑아보면 팔십사 타입 기준 구억이 넘어가게 돼서 시장 상황과 전혀 안 맞아서 대규모 미분양이 발생하게 되니 공사비 및 대여금 상환에 문제가 발생할 것이고 분양금액이 변동될 경우 허그의 동의를 받아야 하는데 동의를 받은 적도 없고 시공사와 협의 없이 일방적으로 수립한 관리처분 변경은 절차상 하자가 된다는 내용이라서 지금이라도 시공사의 의견을 반영한 합리적인 관리처분 변경 계획을 수립해달라는 겁니다. 세 번의 최고를 통해서 시공사는 해볼 수 있는 방법은 모두 동원했다고 보고 조합은 시공사의 의견을 받아주지 않는다고 생각했던지 사월 십팔일 시공사는 급기야 도급계약 해지 예고 공문을 보내게 됩니다.
오월 사일 조합은 조분가 팔백구십육만 원, 일분가 이천사백오십만 원, 비례율 백이십 퍼센트로 수립된 관리처분 변경안을 통과시키게 됩니다. 조합은 총회 통과 후 시공사를 압박할 수 있을 거라 예상했지만 상황은 정반대로 흘러가게 되죠. 오월 십육일 시공사는 지난 삼월부터 관리처분 변경안을 시장 상황에 맞게 재수립해달라는 공문을 연달아 보냈지만 일방적으로 강행한 관리처분 변경안은 동의할 수 없으니 관리처분 변경안을 재수립하지 않으면 도급계약을 해지하겠다는 내용을 또 한 번 보냅니다. 유월 십사일 세 번에 걸친 관리처분 변경안 재수립 요청 후 일방적으로 강행한 관리처분 변경 총회는 도급계약 해제 또는 해지 사유에 해당되어 손해배상 청구 사유에 해당되고 시공사가 제시한 내용으로 이행이 어렵다면 대체 시공사를 선정해보라는 내용입니다. 본격적으로 굿바이를 예고하는 공문이죠. 유월 십칠일 시공사는 굿바이를 예고하고 있지만 조합은 시공사의 미온적인 태도만을 문제 삼고 있네요. 연초 시공사가 조합을 상대로 이천백팔십육만 원의 일반 분양가를 제시했지만 조합은 중앙공원 롯데캐슬 시그니처와 우남 삼 단지 재건축의 분양가와 비교해 평당 이천사백오십만 원의 일반 분양이 적정하다는 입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중앙공원 롯데캐슬 시그니처와 우남 삼 단지 재건축의 분양 결과는 심각한 미분양으로 돌아왔고 시공사인 빛고을 드림사업단 입장에서는 지난번 일반 분양가보다 더욱 보수적으로 판단할 수밖에 없게 돼서 칠월 십이일 시공사는 친절하게 조합에게 지금까지의 상황을 설명하고 앞으로의 상황도 설명하는 내용의 공문을 보내게 됩니다. 일방적으로 수립한 관리처분 변경안의 가결과 공증을 이유로 부당하게 착공을 요구하고 있지만 토지 소유권도 백 퍼센트 확보되지 않은 상태라서 도저히 착공이 불가능하다고 여러 번 회신드린 점과 침체된 부동산 경기 속에서 연달아 분양 실패되어 미분양이 증가하는 상황에 수개월이 지난 지금의 시점을 기준으로 판단된 적정한 일반 분양가는 평당 천구백오십만 원이고 이는 중도금 무이자와 발코니 확장비가 포함된 금액이고 이에 따라 조합원 분양가는 평당 천삼백만 원 이상으로 결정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또한 추락하는 광주 부동산 시장에서 아크로 브랜드만을 고집해 사업성 등의 어려움을 초래하지 말고 공사비 하향이 가능한 통합 브랜드로 변경하여 사업을 진행하는 방법도 있음을 제안해드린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와 같은 상황으로 받아들이기 어렵다면 조합은 언제든지 대체 시공사 선정을 진행하랍니다. 시공사로서는 세 번째 도급계약 해지 통보를 보낸 겁니다. 결국 신가동 재개발 조합에는 날벼락이 떨어진 거죠. 팔십사 에이타입 기준으로 기존 조합원 분양가는 삼억 정도 되었지만 시공사가 제안한 평당 천삼백만 원으로 변경된다면 조합원 분양가는 사억 사천만 원이 되니 어지러울 수밖에 없죠. 또한 일반 분양가를 중도금 무이자와 확장비를 포함해 평당 천구백오십만 원을 잡은다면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육억 육천만 원 정도라서 조합원과 분양가 차이가 이억 이천만 원 수준으로 떨어지게 되니 무리해서 입주권을 매수할 필요 없이 일반 분양을 기다리는 편이 유리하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청약 준비해야죠. 이십이 년 사월 브랜드를 결정한 시점만 하더라도 하이엔드 아파트인 아크로 트라몬트를 기대했을 건데요. 이 년이 지나 착공 시점을 앞두고 공사비는 오르고 분양가는 떨어지게 되니 하이엔드를 포기하더라도 오르는 조합원 분양가를 붙잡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만약 신가동 재개발의 일반 분양이 시공사 공문처럼 평당 천구백오십만 원에 나온다면 분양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신가동 재개발을 아크로를 포기한다고 해도 입지가 상당히 좋습니다. 사천칠백여 세대의 중심엔 초등학교, 중학교, 도서관, 공원이 들어서 있고 단지 앞에는 지하철 이 호선이 지나갑니다. 또한 수완지구 중심에 있는 롯데마트, 롯데아울렛, 롯데시네마의 이용이 가깝고 풍영전천을 이용한 운동도 가능합니다. 결정적으로 수완지구 아파트 시세는 광주 평균 아파트 매매가 중 가장 높은 곳이기도 하거든요. 따라서 일반 분양을 기다리는 분 입장에서는 고급 마감재를 통한 고분양가 아파트보다는 저렴한 분양가의 최고의 입지 아파트를 기다리는 상황이라서 상당한 청약 경쟁률이 예상되죠. 만약 신가동 재개발 일반 분양이 평당 천구백오십만 원으로 나온다면 나머지 아파트 분양에도 영향이 미쳐지겠죠. 평당 이천만 원 이상 분양된 단지와 규모, 입지, 분양가 비교해서 신가동 재개발에 밀린다면 나머지 잔여세대 털기는 더욱 어려워질 것이고, 이 시점 이후 분양을 예정하고 있는 신축 아파트 분양가에도 신가동 재개발의 일반 분양가를 의식하지 않을 수 없을 겁니다. 이제 신가동 재개발 조합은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시공사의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손해배상 청구하고 시공권을 포기하겠다는 건데요. 조합 입장에서는 이렇게 선택해도 저렇게 선택해도 무리수가 있겠죠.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주가 시작되면 조합은 시공사의 제안을 거부하기 어렵습니다. 이주비나 사업비 대출엔 시공사의 보증이 필요하고 시공사와의 조율로 착공 시점이 늦어지게 되면 이자 부담은 고스란히 조합의 몫이거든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조합원이라면 끝까지 기존 조합원 분양가를 고집해서 시공사와 헤어져야 될까요? 아쉽지만 이렇게라도 마무리돼서 착공을 서둘러야 할까요? 또한 일반 분양을 기다리시는 분이라면 신가동 재개발의 일반 분양이 평당 천구백오십만 원에 나온다면 청약할 의사가 있으신가요? 없으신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세요.